당시의 개발 문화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make it work, then make it better. 일단 동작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더 좋게 고쳐라. 대형 개발자는 일단 모든 개발자는 코드 앞에 평등합니다. 심지어 저도 PR을 올릴 때는 똑같이 PR 리뷰를 받고 하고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내가 굉장히 열정적이야. 그리고 내가 당신의 회사에 지금 당장 들어가고 싶어. 그리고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건 이거고 회사가 원하는 건 이건 것 같은데 내가 그걸 충분히 만족시킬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걸 표현해주면 아마 제 생각엔 10에 8명은 통과시켜 줄 거예요. 정상적인 회사라고 하면 말이죠.
저희는 개인 간 거래의 본질적 문제를 기술 기반으로 해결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핵심 가치로 보고 있는 게 고객들의 취향을 잇는 그런 환경을 제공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들이 빠르고 쉽고 안전하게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존재하는 이 레거시 시스템은 우리 회사를 지탱해주는 시스템이고 또 유저들이 사랑해주고 이용해주는 그 시스템이라는 그런 관점을 저는 좀 받아들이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목표를 향해 가고 있지만 사실은 하루하루 보고 하루에 한 시간 한 시간을 보면은 사실 그냥 개발자로서 평범한 일들을 하고 있고 해야 될 일들을 그냥 하고 있는 거거든요. 다만 이제 그 방향성이 그 방향으로 쭉 갔을 때 뭔가 의미가 있다는 것이 저에게는 큰 가치인 것 같습니다.